세월아 너는 어디로 가느냐.
오늘 출전 선수들의 평균 나이가 25살입니다.
25?
샤방샤방.
교살해 버리겠습니다. 교수형에 처한다.
드라이브 리시브 컷. 아, 3대 0으로 한양대가 좀 손쉽게 경기를 끝냈네요. 드라이브. 아우. 자, 강력한 포핸드 드라이브로 11대 8로 윤홍균 선수가 먼저 가져갑니다.
중앙대와 세종대 대결, 장어민 이병헌 선수, 홍지숙 홍성민 선수 함께 만나봅니다.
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장어민 선수는 바로 대만 선수, 그리고 이병헌 선수는 중국 선수. 네. 대만과 중국이 이제 함께. 근데 어떠세요? 그 탁구를 지금 보니까 우리 이병헌 선수는 그 연습을 하면서 장어민 선수를 많이 혼낸다고 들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이런 경우 절대 없어요. <laughs>
대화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뭐 무슨 말로 하세요?
중국어로요?
저 이쪽 무슨 말 쓰죠?
중국어로요?
중국어로. 아, 대만도 중국말인가?
네.
아, 그런 거야?
네.
아, 예, 그렇군요. 예, 죄송합니다.
두 분 중국어로 소통을 하시는데.
제가 이름이 영구라서 그래요. 미안해요. 예. 아, 자, 근데 우리 장어민 선수, 이병헌 선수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세요?
네.
잘 치는 선수예요.
잘 치는 선수?
네.
근데 이분이 장어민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요, 대만에서 탁구 코치를 했대요.
그러니까 대만에서부터 실력을 쌓았다고 들었는데요. 어느 정도인가요?
그냥 저 대학 대회 아마 64강 정도예요.
64강이요?
대만에서.
여보세요. 64강 가지고 어디다가 지금 명함을 내미세요?
하지만 대만은 대회랑 한국 좀 달라요.
그래요?
네, 그냥 그 중국 대학 대회는 진짜 아마 그 대부분 대학교 사람 다 같이 진행해요.
그럼 대만에서 64강이면 한국에서는 몇 강이라고 보면 돼요?
지역 우승했어요.
우와!
와, 중국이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럼 중국이 그쪽, 그럼 옆에 지금 여기 홍성민, 홍지숙, 예? 아, 어떻게 이분들 이길 자신 있습니까?
네, 우리 같이 쳐봤어요.
쳐봤어요?
네.
결과는?
결과는?
제가 석민 이기고 누나 쳤어요, 제가.
아, 성민이는 이기고 지숙 씨한테 졌어요?
네.
왜요?
못 쳤어. <laughs> 그래서 쳤어요.
이병헌 선수는 저쪽에 쳐봤어요?
아니에요.
안 해봤어요?
네.
이길 것 같아요?
네, 이길 수 있어요.
그렇게 자신만만해요? 알겠습니다. 이병헌, 장호민, 바로 대만과 중국이 한 팀이 됐습니다. 기대해보면서. 자, 근데 이분들은 아주 특이한 약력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도 같이 나왔고, 중학교만 틀리고 고등학교 같이 나왔고, 대학교도 같이 갔고, 같은 과.
같은 동아리.
그리고 동아리를 또 이분들이 만들었어요. 야, 아니 어떻게.
아니, 어쩜 그렇게 붙어 다니세요?
예, 지금 뒤에서 결혼해, 결혼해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 남매예요, 남매. 결혼할 게 아니에요, 지금. 굳이 대학교까지 같이 갈 필요 없잖아요.
와.
같은 과에.
누나가 좋은 대학교로 가서 제가 제 수준의 높은 대학교를 썼는데 됐더라고요. 네.
오.
그래, 우리 저 누나 탁구 실력은 어느 정도예요?
대학교 여자분들 중엔 거의 탑에 들지 않을까.
정말로?
와.
아니, 어느 정도 탑이에요?
대학부에서 여자부 우승도 많이 했습니다.
와.
와.
그래서 여기 있는 장호민 선수가 그 홍지숙 선수를 못 이겼다는 얘기군요. 자, 오늘 이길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자, 오늘 동생하고 우리 누나랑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아주 남매 사이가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자, 과연 이 팀은 누가 이길지 지금부터 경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대 장어민 이병현 선수, 세종대 홍지숙 홍성민 선수의 대결 시작합니다.
네.
홍지숙, 홍성민 씨는 둘이 남매지간이에요. 참 특이하죠.
그렇죠. 홍남매.
네, 홍남매. 아, 뒤에 늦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중앙대는 또 외국인 용병 대만 선수와 중국 선수가 한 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서비스. 아, 네트볼.
1대1 동점입니다.
네, 1대1. 제가 이 홍지숙 선수도 아마추어계에서는 제가 이름을 많이 들어본 선수예요. 네.
그렇군요. 자, 홍지숙의 서비스.
자, 엄청, 오우! 장호민 선수도 아주 막강합니다.
네.
짜요, 짜요, 짜요. 음식에 짜요.
자, 세종대 홍지숙의 서비스.
자, 홍성민 선수.
오, 네.
자, 저렇게 남매, 우리 예전에는 부자지간에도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 예, 너무 좋아요, 보기가.
남매는 처음인데. 네, 3대 1로 앞서갑니다.
예. 아, 송구점 좋았고요. 아주 기습적으로 허를 찔렀습니다. 아, 저건 뭐 기가 막힙니다.
자, 홍남매 4대 1로 석점 앞서갑니다.
자, 서비스 드라이브. 아, 네.
아,
홍성민 선수가 이게 카메라 앞인데도 아주 긴장하지 않고, 예, 긴장하지 않고 아주 잘하네요.
긴장을 안 해요. 지금 벌써 넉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네.
5대 1. 중앙대가 1점, 세종대가 5점이죠. 자, 홍성민 선수의 서비스.
서비스. 아우, 조금 더 몸이 들어갔어야 돼요.
아이고, 걸렸습니다.
네, 늦었어요. 네.
5대 2. 다시 한번 세종대 홍성민 선수의 서비스.
아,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몰라요. 와, 좋아요.
오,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세종대, 아유, 중앙대 선수들, 자, 더 분발해 주시고요.
네, 호흡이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홍지숙 선수의 서비스.
아, 자, 요번에 작전을 줬는데 알았어요.
와, 그러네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작전을 읽어내네요.
작전을 알았어요. 읽었어요. 자, 카트성 드라이브. 아, 좋아요. 지금 홍지숙 선수의 서비스가 후퇴회전이 많이 들어갔는데 아주 중앙대에서 드라이브를 아주 가볍게 잘 올렸고요.
네. 자, 장어민 선수의 서비스.
6대 4에 어우,
아, 이런 실책이 있으면 안 되는 순간인데.
9대 4. 자, 이게 긴장도 되거든요.
자, 장어민 서비스.
어우, 좋아요. 자, 이병현 선수의 확실한 드라이브.
네. 이 넉점 차를 좁힐 수 있을 것인지. 세종대 홍성민의 서비스.
서비스. 카트.
커트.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9대6 아직 몰라요.
아, 정말 모르겠네요.
한 포인트만 따면 또 몰라요.
자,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네.
홍성민의 서비스.
드라이브. 아, 좋아요.
아, 게임 포인트.
아, 약간 반박자가 늦는데 그러니까 코스 지키기가 좀 어렵네요. 아, 결정적인 데서 좋은 드라이브.
자, 이병헌의 서비스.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우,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따라갑니다. 10대 7. 자, 이병헌의 서비스.
오우.
오, 이걸 받아내네요.
오우. 와우.
10대 8.
아, 굉장한 거 받아넘겼어요.
오, 네.
굉장한 거 받아넘겼어요.
한 점 한 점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런 것이 또 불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10대 8.
자, 홍지숙의 서비스.
컷, 컷.
아이고, 아쉽습니다. 이런.
아, 아깝네요.
자, 이렇게 해서 11대 8로 세종대가 2승을 차지합니다.
11대 8로 해서.